에이아이가 분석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상승 확률은 육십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탈 모두 우상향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현재 구간에서는 단기 매수 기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과매수 경고 신호가 감지되고 있어 조정 가능성 또한 염두에 두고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술적 분석. 기술적 분석 점수는 팔십이 점 오칠 점입니다. 엠에이씨디와 오비브이는 강한 매수세를 시사하며 현재 주가는 구름대 위에서 안정적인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 증가와 함께 상승 모멘텀도 강화되고 있어 단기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알에스아이 육십사 점 오와 씨씨아이 구십팔 점 칠, stochastic 지표 등 다수의 oscillator가 과매수 구간에 진입 중입니다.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 전략이 더 유효한 구간으로 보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펀더멘탈 분석 점수는 칠십팔 점 오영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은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성장세를 보였고 당기순이익 역시 지속적인 개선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영업이익률의 향상과 운영 효율성 증대가 긍정적인 시그널로 평가됩니다. 다만 현재 피이와 피비알 수치가 다소 높아 시장에서는 일정 부분 고평가 우려도 존재합니다. 성장 가능성은 충분하나 밸류에이션 부담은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총평. 기술적 흐름은 단기 상승 강세, 펀더멘탈은 중장기 성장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종합 분석 점수는 팔십 점 오사 점으로 현재는 신중한 매수 관점에서 접근이 바람직합니다. 투자 전략 요약. 단기 목표가 백십오만 원, 지지선 백만 원, 적정 진입가 백만 원, 백이만 원. 상단 저항선 부근에서는 분할 매도 전략. 과매수 신호 지속 시 단기 조정에 유의하세요. 지금까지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석이었습니다. 추가적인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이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에 종목 분석 리포트를 확인하세요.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